오빠가 은근히 엄마 얘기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. 되게 마마보이처럼 나오거든.
아, 그래?
응.
아니 나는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우리 엄마를 칭해서 엄마 같은 여자를 만나고 싶다라는 게 아니고
어, 아 진짜로. 그냥 그런 성격에 보듬어주고.
어 그런 약간 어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거지.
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준비한 생일 선물이 있어. 내가 아니 내가 생일 선물을 준비를 못했잖아.
아니 뭐 밑도 끝도 없이 어디까지. <laughs>
성공 기원을 위한 아주 좋은
향수?
어 향수.
뜯어도 되는 거야?
당연하지. 아니 우리가 달달한 향 좋아하잖아.
어 맞아.
오빠 생각이 나가지고 내가 샀지. 내가 고르고 골라 산 거라고.
아, 그
난 누가 뿌렸을 때 이 향이 났으면 좋겠어가지고 한 두 시간 있다가 맡아보니까 또 잔잔하게 남더라고. 어, 어.
그치?
어. 근데 난 내가 뿌려도 좋은 것 같아.
첫 향을.
내 반응 좀 해줄래? 생일 선물인데.
어 고마워. 음, 냄새 좋은데?
이 향을 뿌리고 언니에게 다가가. 그러면 잘 될 수 있을 거야.
다가가라.
이 향이 언니 오빠한테 fall in love 할 거야.
그래, 향기를 기억하게 한다고
오랜만에 보니까
아, 되게
하잖아요.
우주를 빈다.
중요해. 향기 진짜 중요해.
어색하고 좋네.
정말 중요해.
어
안녕. 어, 시원하다.
덥지?
너 오늘 뭔가 좀 달라 보인다. 머리 했구나.
머리 자른 거 말고 또 달라진 건 없어?
머리 자른 거 말고? 음, 향수 바꿨어?
응.
와 예리하다.
생일 선물.
어, 나 뭐야, 좋은데?
생일 선물.
한번 더.
생일 선물 이제 주던데. 선물 이제 주시더라.
냄새 좋은데? 무슨 냄새지?
다행이네.
너랑 잘 어울려.
나도 향수 써야겠다 오늘부터.